안녕하세요, 단테입니다. 네, 오늘은 Vanilla Extract의 마지막 강의인데요. 오늘은 compile time과 runtime build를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각각의 접근법에서 어떤 것들이 만들어지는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 외에도 Sprinkles 하는 Vanilla Extract와의 조합이 좋은 패키지를 통해 어떻게 developer experience를 높였는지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지난 포스팅에서는 Vanilla Extract의 기본적인 API인 스타일 API를 사용해 클래스 이름을 만들고 스타일을 입히는 방법과 media query를 사용하는 방법, 테마를 이용해 정적, 동적으로 스타일을 생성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해당 강의를 아직 보지 못하신 분이나 해당 포스팅을 아직 보지 못하신 분들은 한번 참고해 주세요. 먼저 compile time build에 대한 내용입니다. Vanilla Extract는 CSS variables를 생성해서 해당 variables에 적용된 스타일을 사용해 element의 스타일을 입히는 방식으로 스타일을 적용시키고 있는데요. 먼저 우리가 사용할 CSS 변수를 생성하는 것부터 해야겠죠. Root shadow selector인 이 root 아래에 각 CSS 변수들을 먼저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Component에 직접 styling을 할 수도 있겠지만 CSS 변수를 맨 처음 선언하고 그 이후에 이 변수를 재사용하는 방식으로 styling하는 것을 우선순위로 삼을 건데요. 첫 번째로 Create Global Theme Contract라고 하는 API를 사용해 테마 contract에 대해서 선언해 줍니다. 테마 contract가 뭔지 아직 모르시거나 알고 싶으신 분들은 지난 강의를 참조해 주세요. 그래서 생성된 테마 contract를 콘솔에 찍어보면요. 다음처럼 앞서 선언했었던 accent color 혹은 이 body와 같은 키값에 각각의 CSS 변수가 매핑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앞서 선언한 테마 contract는 document 아래에서 사용되는 모든 element에 입히는 스타일에 사용되는 CSS 변수를 대상으로 스타일을 입힐 것이므로 root shadow class 아래에 CSS 변수를 만들어 주었고요. 자, 이렇게 만들어진 이 CSS variable에 우리는 이런 스타일을 입힐 것입니다. 앞서 생성했었던 테마 contract와 이 root shadow selector 밑에 이러한 스타일을 입힐 것이라고 하는 것을 create global theme이라고 하는 API를 통해서 이렇게 테마 contract와 스타일을 매핑해 주었습니다.
이는 compile time 때 bundling된 CSS 파일에서 다음과 같은 결과물로 변환되어집니다. 보시면 root selector 아래에 각각의 CSS 변수가 선언이 되었고요. 그것에 여기 넣었던 스타일들이 각각 매핑돼서 표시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실제로 스타일 API를 사용해서 하나의 클래스 selector를 만들어주는 이러한 문법을 사용해서 클래스 이름을 만들어주고요. 위 코드는 build time 때 아래처럼 임의의 난수가 적용된 클래스 이름과 이때에 각각 컬러와 font family라고 하는 이 스타일 키값에 앞서서 만들어줬었던 CSS variable이 매핑이 되게 됩니다. 이렇게 매핑된 CSS 변수는 이 root selector 밑에 있는 각각의 스타일로 변환되어지겠죠. 자, 그럼 이제 root shadow class 밑에 있는 모든 CSS 변수 말고 특정 테마에 있는 선언된 CSS 변수에 따라 다른 스타일이 입히게끔 만들어주고 싶은 경우가 있습니다. dark 테마와 light 테마를 사용하는 경우인데요. 이때 어떻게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한 방법은 없습니다. Create Global Theme이라고 아까 봤었던 API의 첫 번째 인자로 들어가는 것이 바로 selector인데요. 여기에 root shadow selector 대신에 data mode는 light, data mode는 dark와 같은 우리가 element selector에 이제 사용할 임의의 selector를 집어넣어서 사용하면 됩니다. 이렇게 되면 data mode는 light를 가진 이런 CS 그 HTML attribute를 가진 element 밑에서는 이 light 테마에 적용된 스타일이 적용이 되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각각의 테마에 따라서 다른 컬러를 입히겠다고 이렇게 선언을 해주고 난 이후에는요. Runtime에서 color schema를 판단해 dark mode나 light mode를 적용시키면 됩니다. 네, 만약에 우리가 앞서서 만들었던 이 CSS variable에 우리가 특정 라이브러리의 identity를 나타낼 수 있는 이러한 토큰 값을 넣고 싶으면요. 두 번째 인자인 요 callback 함수를 이용해서 이제 특정 토큰을 적용시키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될 경우 단테라는 토큰을 넣기 때문에 앞서서 봤었던 이 colors accent color 앞에 이렇게 슬래시 슬래시 단테라고 하는 추가 토큰이 붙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방식이 굉장히 깔끔하다고 저는 느껴지는데요. 자, runtime bundle을 이야기하기 전에 Sprinkles 패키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것이 사용되는 방식을 한번 볼게요. Sprinkles는 runtime과 compile time 상관없이 모두 사용이 가능한 API인데요.
먼저 .css.ts에서 작성하는 모든 스타일 코드들은 compile time에 build되는 것이 Vanilla Extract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아래에 쓰이는 Sprinkles 또한 .css.ts에서 작성이 되었기 때문에 compile time에 CSS로 변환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변환된 컨테이너는 최종적으로 콘솔에 찍어봤을 때 다음과 같은 클래스 이름을 이제 white space separator로 해가지고 이렇게 출력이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내부적으로 스타일 API를 사용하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Sprinkles를 통해서 만들어진 클래스는 다른 API 안에서 selector로 재활용될 수가 있겠습니다. CSS, TS에서 작성되지 않은 스타일들은 runtime에 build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음처럼 Sprinkles를 runtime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Sprinkles 사용이 그러면 왜 developer experience에 좋은 경험을 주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앞서서 봤었던 예제를 보면요. Sprinkles 안에 display, padding X라고 하는 뭐 display는 flex direction은 저희가 보통 사용하는 CSS의 키값으로도 보는데 padding X라든가 아니면 flex direction 안에 각각의 키값에 다른 value가 매핑되는 것은 이제 React에 있는 CSS object에서 보기 힘든 이런 패턴인데요. 여기서 나타내 주었던 padding X는 상하가 아닌 좌우 패딩에 대한 거에 대해 우리가 미리 정의한 small이라고 하는 값을 매핑시키겠다는 것을 뜻합니다. 그리고 flex direction은 모바일 혹은 데스크탑 breakpoint에 따라서 다른 media query에 column과 row라는 이제 flex direction 속성 값을 적용시킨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것은 Vanilla Extract에서 제공하는 어떤 키값이 아니라 우리가 앱에서 나는 padding X라는 것을 패딩 좌우 값으로 사용하겠다. 그리고 나는 flex direction을 선언할 때 모바일과 데스크탑이라는 컨디션에 따라서 각각 다른 값을 매핑하겠다 라고 이제 Sprinkles를 통해서 먼저 해당 API를 선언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선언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Sprinkles에서는요, define properties라고 하는 API를 제공합니다. 자, 이름부터 되게 직관적인 이 API는요, properties, conditions, shorthand라고 하는 키값을 받는데요. 앞서 봤었던 flex direction이나 display와 같은 CSS에 사용되는 키값이 properties, 그 다음에 모바일, 뭐 데스크탑이라고 하는 그런 media query에 관련된 컨디션이 있었죠. 그것이 바로 컨디션이고요. padding X와 같이 이제 우리가 스타일을 축약해서 사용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shorthand라고 하는 키값에다가 선언을 하게 됩니다. 자, 먼저 우리가 디자인 시스템에서 각각의 컬러나 아니면 space 값에 따라서 특정 키값과 특정 값만 사용하겠다라고 가정을 했을 때 다음처럼 space와 colors라고 하는 변수를 먼저 선언을 해 보았고요. 그리고 이것을 define properties라고 하는 이제 API를 통해서 properties를 만들 때 이 내부에서 참조하게끔 했습니다. 보시면요. responsive properties는 이제 media query에 따라서 각각 다른 스타일을 매핑하기 위해서 만든 사용자 정의 속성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conditions를 보면 모바일과 태블릿, 데스크탑에 따라서 각각 다른 이제 media query가 적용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default condition은 모바일로 했기 때문에 태블릿이나 데스크탑을 명시적으로 작성해주지 않아도 기본적으로 모바일에 해당하는 아무런 media query가 적용되지 않는 스타일을 사용하겠다라고 명시적으로 선언을 해준 것이고요. 이때 이 conditions는 밑에 있는 properties에 있는 스타일 속성에 한해서 사용할 수 있음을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display는 none이나 block, flex만 사용하겠다라고 선언을 했고요. flex direction은 row나 column 값만 사용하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패딩 값은 앞서 선언했던 이 space에 있는 값들만 사용하겠다라고 명시적으로 선언을 해주었습니다. 자, shorthand 쪽을 보면요. padding과 padding, padding X, padding Y라고 하는 값이 나와 있는데요. 자, padding X와 padding Y를 각각 padding left와 padding right, 그 다음에 padding top과 padding bottom이라고 하는 이러한 값으로 매핑을 해주었습니다. 저희가 흔히 사용을 할 때 패딩에 상 패딩을 패딩 뭐 4픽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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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픽셀 이런 식으로 CSS에 값을 넣으면요. 이제 시계 방향으로 해서 이제 상, 우, 하, 좌 이렇게 했는데 그것과 다르게 padding top, bottom, left, right라고 하는 사용자 정의를 한 방향을 선언하겠다라고 여기 적어 주었습니다. 자, 또 다른 예시로 타이포그래피에 대한 속성도 정의를 해보겠습니다. font size만 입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에 따라 픽셀 값을 적용시키고 line height 값을 적용시키겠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따라서 font size에 픽셀을 제외한 10이라고 하는 이제 글자만 넣어도 우리는 font size와 line height가 동시에 적용되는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font weight는 다음처럼 regular부터 heavy까지 사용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 주었습니다. 이렇게 각각 선언된 properties는 create sprinkles라고 하는 API를 통해 하나의 sprinkles로 조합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실제로 사용할 때는요. 밑에서 보시면 다음처럼 자, style API 내부에서 쓸 수도 있고요. style API를 사용하지 않고 sprinkles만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 style API가 굉장히 편한 것은 내부의 배열 형식으로 여러 가지 스타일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인데요. 자, 첫 번째 인자로는 sprinkles를 받았지만 두 번째 인자로는 다음처럼 React에 사용되는 style object와 동일한 값을 여기서 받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인자로는 우리가 미리 정의한 디자인 시스템에 해당하는 값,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용자 정의 스타일 값을 동시에 받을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보시면 font size는 23이라고 적었는데요. 이렇게 되면 font size는 아까 선언했을 때 23픽셀과 line height 29픽셀이 적용이 되겠죠. 만약에 font size 23이 아니라 24를 입력하면 어떻게 될까요? 다음처럼 TypeScript에서 잘못 선언했다고 하는 정적 타이핑 checking이 됩니다. 굉장히 편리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padding x도 만약에 잘못된 단위를 넣었다라고 했을 때, 자, padding x는 0부터 64까지의 값 중 이러한 타입만 넣을 수 있는데 잘못된 값을 넣었습니다 라고 표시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24픽셀이라고 넣었을 때 이렇게 정적 타이핑이 적용이 되는 것이죠. 자, 앞서 봤었던 responsive properties에 선언했던 conditions 덕분에요. 우리가 Emotion이나 아니면 style component에서는 각각의 이제 breakpoint에서 displace를 두 번 각각 한 번씩, 그래서 총 두 번 이렇게 선언해 줘야 되는 것을 하나의 object literal 형식으로 간편하게 표현을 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우리는 픽셀을 픽셀로 쓰지 않고 P라는 이제 prefix를 선언해서 쓰고 넘버는 0부터 200까지 선언을 해야겠다라고 이렇게 앱에서 쓰겠다라고 하면요. 다음처럼 runtime을 build time 때 다음에 create space dict라고 하는 함수를 통해서 이제 space를 우리는 이제 함수 호출을 통해서 생성해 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밑에 sprinkles를 썼을 때 여기서는 표기가 되지는 않지만요. U48이라고 하는 것을 썼을 때 P가 아니라 U이기 때문에 타입 에러가 나게 됩니다. 이렇게 스타일을 작성할 때 한 sprinkles 함수 내부에서 조건문과 축약어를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hover 상태에서의 컬러와 active 상태의 컬러가 다르거나 한다는 등 기존에서는 여러 줄에 나눠서 작성해야 하는 스타일 코드들을 쉽게 한 객체 안에 선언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developer experience가 굉장한 수준으로 올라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앞서서 compile time sprinkles를 만들 때 define properties에 주어지는 모든 속성 값들의 스타일을 매핑했는데요. 테마에 따라서 다른 값을 매핑해야 하는 경우도 있겠죠. 자, 이 경우 직접 custom 테마를 넣어야 하는데요. Vanilla Extract Dynamic에서 제공하는 assign inline vars를 통해 기존에 만들었던 테마 contract의 특정 테마를 사용자 정의 입력값으로 받아서 매핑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처럼 이제 스타일 내부, 스타일 태그 내부에 dangerously set inner HTML이라고 하는 이제 React에서 제공하는 이 속성 값을 이용해서요. CSS string from thema라고 하는 것은 이제 내부적으로 assign inline vars를 사용하는 사용자 제가 직접 만든 함수인데요. 이제 이거를 통해서 테마를 주입해서 다음처럼 이런 CSS variable의 각각의 스타일 값들을 매핑해 줄 수 있습니다.
네, 오늘은 Vanilla Extract를 사용해서 테마를 runtime에 주입하는 방법과 build time에 CSS variables를 생성하는 방법, Sprinklers와 같은 패키지를 사용하며 개발자 친화적인 경험을 확립하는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Vanilla Extract 매우 간단하면서 직관적이고 타입 추론도 완벽하게 제공하며 CSS in JS와 다르게 runtime에서 스타일을 꼭 생성하지 않고 code split까지 지원하는 아주 좋은 tool입니다. 아주 개인적으로 만족하면서 사용했었던 스타일 라이브러리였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각각 프로젝트를 진행하실 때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더욱더 좋은 컨텐츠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